Don't worry, be hippie. 히피티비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이거 동해 쪽에 비가 많이 오고 있거든요. 식구들 데리고 물멍, 소위 말하는 물멍을 하러 바닷가에 있는 커피숍에 왔습니다. 이곳은 경상북도 울진에 있는 커피루나라는 카페입니다. 비에 젖은 파도. 오늘부터 내일까지, 아마 내일까지 비가 많이 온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물멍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생각보다 파도는 그렇게 높지 않고요. 파도 소리는 시원시원합니다. 물멍하기 딱 좋은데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와, 유. 일단 저는 물에 들어가려고 슬리퍼를 신고 오긴 했어요. 비 올 때나 특히 이제 태풍 왔을 때 바닷가 오면 굉장히 멋있거든요. 그러니까 흔히들 사람들이 불멍을 좋아하시잖아요. 저는 물멍을 좋아합니다. 멍하니 물을 바라보면서 멍하니 있는 거죠. 파도 소리 시원시원하다. 저희 가족은 저기 보이는 커피 루나라는 곳에 커피를 마시러 왔고요. 바로 바닷가가 보입니다. 파도 소리 시원시원하죠.
물이 생각보다 차지가 않습니다. 미지근한 것 같아서 비가 그치고 다음 주 정도에는 한두 번은 바닷가에서 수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차지가 않아요.